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신 일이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을 다 깨끗하게 청소를 하셨죠. 그리고 예, 어, 청소하신 이후에 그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살지 못한다고 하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해가 저물어서 베다니로 다시 가셨다가 그 다음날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의 전체적인 일이 오늘 읽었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아침에 가셨, 어, 성 안에 들어가셨을 때 배고프셨어요. 배가, 고, 배가 고프셔서 먹을 것이 없나 하고 보시면서 무화과 나무를 찾았는데 마침 성 근처에 무화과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잎사귀가 굉장히 푸른 그 무화과 나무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무화과 나무를 보고 열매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무화과 나무를 갔는데 거기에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이제 영원토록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을 하시고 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고 말았습니다. 이 모습은 평상시 예수님과는 좀 다른 모습이에요. 누가복음 십삼 장에도 보면 포도원 동산 가운데 심어져 있는 무화과 나무가 있었습니다. 이 과수원지기가 삼 년 동안 그 무화과를 잘, 어, 돌봤는데 삼 년이 지났을 때에도 열매를 못, 맺지 못했을 때 주인이 와서 찍어버리라고 하셨을 때 이 과수원지기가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까? 일 년만 더 기다려 주세요 라고 했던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무화과나무에서 열매가 없다고 해서 그 자리에서 그냥 말라 죽게 하셨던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오늘 여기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무화과의 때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열매를 맺을 때가 아닌데 열매를 맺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하지 않아요? 열매를 맺어야 될 때인데 열매를 맺지 않으면 이상한 거지만 열매를 맺지 않는 때인데 열매를 맺지 않았다고 해서 저주를 하신 장면은 정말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주게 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예수님의 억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사건 때문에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이, 기독교를 떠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버트란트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지성인입니다. 그리고 철학자이며 어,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인물이었는데 이 열다섯 살 때부터 성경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열여덟 살이 되었을 때 그는 완전한 무신론자가 되기로 결정을 하고 그 이유를 책으로 썼어요. 나는 왜 기독교를 떠났는가라고 하는 책에서 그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바로 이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내용이 영향을 끼쳤던 거예요. 자기 생각에 예수님이 신이고 자비로운 성품을 지닌 사람이라면 사랑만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예수님이 공포를 조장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다는 이유로 말라버리게 하는 것과 또 예수님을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가족까지도 버릴 각오로 주님을 따라오라는 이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두려움과 공포를 세상에 심어주는 것이다 라고 해서 예수님은 절대로 자비로운 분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기독교에서 떠난다라고 그 책에서 밝혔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오늘날에도 예수 믿는, 예수 믿으세요라고 이야기를 하면 난 이런 이유 때문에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 무섭고 전쟁을 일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라면 자신은 믿지 않겠다 이거죠. 자기가 생각하는 신이라면, 하나님이라면 이 세상에 아름다운 일과 좋은 일과 사랑스러운 일만 있어야 되는데 이 세상에 슬픈 일도 많이 있고 특별히 하나님이 공포를 조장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내가 믿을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 몇 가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첫째는 뭐냐면 무화과의 때에 관한 문제예요. 성경에 보면 두 종류의 무화과, 무화과가 나옵니다. 첫째는 뭐냐면 여름 전에 익은 무화과라고 그러는데 어, 히브리 사람들을 이것을 비쿠라라고 불러요. 비쿠라. 어, 이사야 이십팔 장 사 절에도 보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가 나옵니다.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 영화가 쇠잔해 가는 꽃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보면 여름 전에 먹는 무화과가 있습니다. 원래 무화과는 몇 월 달에 열리냐면 유월 달에 열린대요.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셨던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이맘때란 말이에요. 사월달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시기에 나타나 있는 예수님이 찾으셨던 그 무화과 열매는 뭐냐면 이 비쿠나라고 하는 어, 여름 전에 열리는 무화과를 예수님이 찾으셨다고 하는 겁니다. 이 비쿠나는 즙이 많지 않아서 어, 먹기에 적합하지 않대요. 평상시 이, 어, 사람들은 이 비쿠나를 먹진 않지만 팔레스타인의 가난한 사, 사람들이나 나그네들이 이 무화과를 먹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여름 후에 수확을 하는 무화과, 트에나라고 하는 무화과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여름 과일이라고 하는 표현들이 자주 나와요. 예레미야 사십팔 장이나 사무엘하 십육 장에 보면 이 여름 과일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이 여름 과일이 뭐냐? 바로 여름이 지나면서 받는 그 무화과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무화과는 이 비쿠나라고 하는 그 여름 전에 열렸던 열매가 다 떨어지고 새로운 가지에서 새로운 열매가 나오는데 이 열매는 우리가 알듯이 단맛이 많고 향긋한 향기와 함께 즙이 많이 나온다고 하는 겁니다. 이 마가가 무화과의 때가 아니라고 했던 이 그 때는 뭐냐면 여름 후에 수확을 하는 트에나의 때가 아니라고 하는 말이에요. 무화과의 때가 아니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여름 후에 따는 그 때가 아니라 비에나라고 하는 여름 전에 익은 무화과가 열리는 시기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항상 무화과 열매는 잎과 열린대요. 제가 이 식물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좀 참고를 했습니다. 잎과 함께 열리는데 여름 전이라도 잎이 있다고 하면, 잎사귀가 있다고 하면 그 나무에는 열매가 열려 있을 것이라고 추측하는 것이 당연하다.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이 거기에 그 나무를 향해서 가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무화과 때가 아니라고 하는 이 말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적인 배경을 가지고 조금 더 이해를 하면 왜 마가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죠. 두 번째, 이 비유를 주는 게 신자들에게 공포감을 주기 위해서 어, 이 무화과를 말라 죽게 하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 제자들이 이상히 여기고 무화과가 어떻게 해서 말랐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주님은 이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화과가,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사건과 연결해서 이십일 절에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에게 된 이런 일뿐만 아니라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무화과나무 사건과 연결해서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믿음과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제자들에게, 신자들에게 너희들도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가르치기 원하셨다고 하면 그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고 난 이후에 이렇게 표현이 돼야 되는 겁니다. 너희도 무화과 나무처럼 열매, 열매 맺지 않으면 말라 버릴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치셔야 되는데 주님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다 응답받는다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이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엇으로 표현을 하느냐면 무화과나무 혹은 포도나무로 표현을 합니다. 호세아 구 장 십 절에도 보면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난 그 기쁨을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면 포도를 만난 것처럼 무화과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보는 것처럼 너희들을 보고 기뻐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무화과나무가 이 특정 개인, 개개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고 계시고 열매가 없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드러내주고 있는, 상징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어땠습니까? 종교적인 열심은 있었지만 하나님을 떠난 삶을 저들이 살았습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야 열매를 맺는데 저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열심에 나뭇잎한, 나뭇잎만 무성하게 있었을 뿐 열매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 열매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극단적인 그 예가 뭡니까? 바로 이 주 전에 우리가 살펴봤던 거죠. 예루살렘 성전에 만민이 기도하는 곳으로 모여야 되는데 다 거기에 장사하는 사람들로 가득 채워진 것. 이것이 바로 열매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극단적인 내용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 성전을 다 청소하지 않았습니까?
이 마가, 오늘 읽었던 마가복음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 무화과 나무를 말리신 사건과 예루살렘 성전 청결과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가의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청소, 어, 성전 청소를 하기 위해서 성전에 들어가시는 날 아침에 들어가기 전에 나무를 보고 저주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청소하신 이후에 자신을 찾아온 헬라인들에게 말씀을 주셨고 다시 베다니로 나가셨죠. 그 다음, 그 다음 그 이튿날에 제자들이 성으로 예수님과 들어올 때에 어제 이야기했던 그 나무 잎이 다 말라버린 것을 보고 왜 예수님이 그 나무를 저주하셨는지 물어봤던 것이 오늘 전체적인 그 시간 순서상의 어, 배열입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은 별개의 사건이라기보다도 성전을 청소하신 의미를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연출하신 사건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청소하신 이후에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 집은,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그 기도하는 집에 무엇으로 가득 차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 앞에 믿고 구하는 기도로 가득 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성전을 청소하시고 난, 난 다음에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다 사라지고 난 다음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마음에 이 성전에 무엇으로 가득 차야 되느냐? 믿음으로 기도하는 내용들로 가득 차야 된다고 하는 것을 이 무화과 저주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그 내용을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의 나무에게 된 이런 일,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말씀은 우리가 기도할 때 종종 사용하잖아요. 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기 때문에 끝까지 붙들고 기도해라고 강단에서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들 솔직하게 까놓고 이야기해서 정말 믿고 구하면 다 받습니까? 다 받아요? 예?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자고요. 다 못 받죠. 예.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 산이 바다로 옮겨집니까?
아니잖아요. 아마 여기 있는 누구도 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다들 염려하는 눈빛이 보여요. 아니, 성경에 저렇게 했는데 목사님이 어떻게 마무리를 하려고 <laughs> 저렇게 어? 하시나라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아, 하나님의 뜻은 나에게 no라고 대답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도 응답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또, 아, 내가 열심을 다하지 못해서 내가 내 마음속에 의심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도 내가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돌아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 기도해도 소용없어, 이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어, 생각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을 보면 또 기도해서 응답을 받았다고 그래요. 기도해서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도 있고, 기도해서 망, 망했던 사, 사, 사업이 갑자기 어, 성장을 했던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약 중독에서 치료를 받기도 하고 또 새 사람이 되었다는 간증을 하기도 하면 헷갈리죠. 나는 왜 저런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타협하기를, 아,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 거구나, 어떻게 구하는 것마다 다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에게 오늘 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잠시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성경에 여러 번 사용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에서도 내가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때 당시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이것은 초대교회 시대에 자주 사용되었던 관용어입니다. 속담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보면 어, 내 손에 장을 지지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죠. 그 다음에 벼룩의 간을 먹어라, 벼룩의 간을 빼먹어라 하는 그런 표현이 있는 것처럼 이 산을 옮긴다라고 하는 표현은 놀라운 어떤 일이 성취되는 것을 어, 과장법으로 사용되는 관용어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도 이런 관용어구를 자주 사용하셨어요. 뭐 내 눈에 있는 들보라든지 또 너를 실족하게 하는 자는 눈을 빼어 내어버리라 하고 하는 이런 표현들이 바로 예수님이 그런 표현을 하신 것입니다. 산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은 인간이 어떤 수를 동원해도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출발이 무엇이 되어야 되느냐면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 자세에서 시작이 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기도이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또한 의외로 기도되는 것보다 기도에서 전부 이루어지는 것, 어, 이루어진다고 착각하는 신자들이 많은데, 신자가 진짜 알아야 되는 사항은 뭐냐면 하나님은 절대 당신의 뜻 외에 어떤 것으로도 영향을 받지 않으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한번 정하신 일은 그냥 이루고 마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기도 응답을 받느냐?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합해질 때에, 뜻이 맞아 떨어졌을 때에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을 내 믿음으로 변화시키려고 하는 소원보다는 그 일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원하는 그 기도는 백 퍼센트 응답을 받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기도 응답 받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받고 싶지 않으세요? 어떤 기도를 해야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가? 그 해답이 이십오 절에 있습니다. 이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 읽어볼까요? 시작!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여기 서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말은 성전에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 전에 한 십 분 동안 서서 찬양하는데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에는 의자가 없어요. 서서 다 기도하고 서서 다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서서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남을 용서하는 기도예요. 신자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느냐? 자신의 죄부터 씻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죄도 용서해주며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생명을 더 풍성하게 부어달라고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런 기도라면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할 뿐만 아니라 산을 명하여 바다에 옮기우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들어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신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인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또 교회에서 나와 나, 내 자신과 이웃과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이 권세는 세상 사람들이 도무지 알지 못하는 권세예요. 왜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는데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이 국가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까? 그런데 우리들의 기도를, 기도들 가운데 이런 권세 있는 기도가 얼마나 차지하고 있냐고 하는 거죠. 우리들의 기도를 대부분 살펴보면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거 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우리의 소원만 나열해 놓는 그런 기도를 하는데, 정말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생명이 들어가기를 원하는 그 기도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에 대해서 어, 두 군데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두 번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는데 예수님이 간질병 걸린 아이를 고쳐주시면서 이 이야기를 하셨어요. 예수님이 변화산으로 어, 제자들과 올라갔습니다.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간질병이 걸린 귀신 들린 한 아이를 어떤 아버지가 데리고 제자들에게 와서 고쳐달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기도했는데 전에는 제자들이 기도했을 때 귀신 들린 자들이 다 물러갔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그 아이는 귀신이 물러가지 않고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제자들을 책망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그 귀신 들린 간질을 하는 그 아이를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기도 외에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고 했던 건 뭐냐면 뜨겁게 간절하게 목소리 외치면서 하는 그 기도를 이야기를 하신 게 아니라 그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이 사탄에게 억압을 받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 처음에는 예수님이 권세를 주셨을 때 귀신이 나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생기고 하는 것을 보고 기뻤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가 그 마음속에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지니까 아무리 기도를 하고 기적을 일으키려고 해도 그 기도 속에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 나왔던 내용도 산을 옮길 만한 내용의 결론이 뭡니까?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기도를 하라, 영혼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찼던 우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청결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으로 가득 차기를 원하느냐? 믿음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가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차기를 원하시는데 그 기도가 어떤 기도가 되어야 된다고요? 영혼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위하는 기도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기도 응답을 받아도 우리의 마음속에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말씀을 좀, 어, 정리하다가 어, 언제까지 우리 애들에게 밥을 먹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가끔씩 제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어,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예수 믿을 때도 됐는데, 이 정도 하면 그 부모님들이 교회에 나올 때도 됐는데 라고 낙심할 때가 솔직히 있지요. 오늘 아침에 그런 생각이 들었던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이 제 마음을 두드리는 거예요. 내가 그 영혼들에 대해서 지금 당장 응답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믿고 구하면 하나님이 이 영혼들을 구원시키시고 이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구하고 내 마음속에 그런 기도가 가득 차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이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밑붙는 독, 미, 그 독에 밑빠진 독이라고 할지라도 계속 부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안 되지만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다 날아가지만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될 것입니다. 덧붙여서 또 하나 생각해 볼 것. 요즘에는 마음만 먹으면 산을 옮길 수 있습니다. 그죠? 뭐 파가지고 맨날 며칠이 <laughs> 걸리더라도 파가지고 바다에 던지면 바다에다 산을 만들 수가 있어요. 타산이 안 맞아서 그렇지 돈 생각 안 하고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산을 옮기는 것보다도 더 힘든 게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사람의 마음입니다. 이 못돼먹은 인간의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이 열리기가 얼마나 힘이 듭니까? 정말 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고 <clears throat> 생각되는 그런 가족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영혼들을 위해서 정말 내가 아무리 해봐도 저 영혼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 라고 낙심하는 경우들이 우리들 마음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의심하는 마음, 내 고집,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사랑하지 않는 마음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마음에도 불구하고 얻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영혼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얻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무엇으로 가득 차야 되는가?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돌아보고 그 영혼을 섬기며 기도하는 것으로 나의 모든 마음이 가득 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